주어진 식에 x에 일을 대입해보면 큐 삼의 제곱 더하기 큐 일의 제곱은 영이 될 거고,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보면 큐 일의 제곱 더하기 큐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 됩니다. 여기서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 되려면 결국은 이 식들이 전부 영이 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큐 삼과 큐 일과 큐 마이너스 일이 전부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따라서 큐엑스는 인수정리에 의해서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삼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큐엑스 플러스 이는 x자리에 x 플러스 이를 대입하면 x 더하기 삼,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로 정리할 수 있고, 이 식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주어진 식에 대입을 좀 해보면 큐엑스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큐엑스의 제곱은 주어진 식들을 각각 인수를 제곱해서 더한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이때 공통인수가 존재하므로 공통인수를 묶고 음, 공통인수가 아닌 두 식을 따로 묶어 계산을 해보면 우리는 이 식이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과 이엑스제곱 플러스 십팔로 정리되는 걸 알 수 있고, 이때 이 식이 x제곱 마이너스 일 피엑스와 같다고 했으므로 우리는 여기서 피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일 이엑스제곱 플러스 십팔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피엑스를 큐엑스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 이엑스제곱 플러스 십팔을 큐엑스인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, x 빼기 삼으로 나누면 몫이 큐 프라임 x가 들어오고 나머지가 알엑스로 들어올 텐데, 주어진 식을 잘 살펴보면 좌변이 x제곱 빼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고 이 나누는 식 부분에도 x제곱 빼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으니까 알엑스 역시 x제곱 플러스 일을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어야 하므로 우리는 식을 알엑스라는 이 차식을 미지수를 많이 사용하지 않고 어, x제곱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는 어떤 계수가 a인 식으로 정리할 수 있고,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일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으로 식을 비교해 보면 이엑스제곱 더하기 십팔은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q'x 플러스 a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x에 삼을 대입하면 우리는 a가 삼십육인 걸 알 수 있고, 따라서 알엑스는 삼십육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될 테니까 알 제로는 삼십 마이너스 삼십육이 될 겁니다.